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우리 시청자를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아, 하도 원청아 뭐 우리 뭐 기곡산장 많이 봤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 특이한 걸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이거 한번 보셔가지고 이거 참고적으로 한번 공부하십시오. 다름이 아니라 한번 보세요. 이 하나의 사람 사냥이거든요. 또는 이 우리가 보는 원대 그 형 있잖아요. 이 얼굴 보세요. 자세히 보면 이렇게 얼굴이 그림을 잘 그려야 돼요. 뭐든지 간에 이, 이 대관, 청와 대관칙인데, 관인데, 어, 장군관인데 아주 그냥 그 그림이 하나의 말부터 해서 장군이 사냥을 하는데 이 그림 그 모자 쓴 거하고 그 이 활도 정확하게 아주 빼쭉하게 해가지고 활도 이렇게 요즘 그림이 어설프게 그린 게 아니라 아주 정확도가 아주 정확하게 그린 거예요. 그리고 이 얼굴 한번 보세요. 그리고 이거 몽고인 같이 생겼죠? 그리고 여기도 몽고인 같이 생겼죠. 우리가 보면 이제 지금 어, 말을 타고 그냥 가는 건데 이거 보세요. 이거 몽고인. 항상 이거 보면은 요 그림을 얼굴을 보면은 옆모습하고 조금 약간의 비스듬하게 보는 모습이 아주 그냥 정확하게 있어요. 말도 그렇고 잘 그렸고 말도 아주 그냥 완전 그 장군말 가시고 아주 말도 아주 그냥 진짜 잘 그렸고, 그리고 여기는 또 그 몽고 그 기병, 그게 쉽게 해서 몽고 병사들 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뭐 주고받는 건지 뭔지 뭐 참 뭐 희한해요. 이런 그림이 이런 거 있다고. 이거 보면 우리 예를 들면 버드나무 무늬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좀 어, 몽고인인데 뭐 머리 보세요. 꼭 몽고인 같이 생긴 머리, 몽고들 머리, 몽고인들 머리 이렇, 이렇잖아요. 옛날에 우리가 보면은 뭐 예전에 영화 같은 거 보더라도 몽고인 머리하고 이제 몽고인 이제 모자를 썼는데 이 사람이 이제 뭐 예를 들면은 제가 이거는 이게 사냥을 한 것 같아요. 사냥을 해가지고 하나에 이게 보면은 늘어졌어요. 하나 잡아가지고 무슨 동물을 하나 잡아가지고 늘어졌어요. 그래서 밑에 이쪽으로 나왔고 요거로 이제 머리는 안 보이는데 이 예를 들면은 하나에 안고 가는 거예요. 사냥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거에 그 풍속을 다 그렸는데 밑에는 이제 우리 연판문식으로 해가지고 음 우리가 몽 저기 원대 그 형을 다 팔개문식으로 해가지고 넣은 거고 아주 독특하고 이거 위에는 당초문으로 이렇게 돼 있고 보이다시피 그리고 당초문이고 이건 이제 우리가 해수문으로 돼 있고, 아니 독특한 관을 봤는데 내가 다른 거는 많이 봤는데 저 인물 또한 치고 이렇게 참 뭐랄까 하나의 몽고인 같이 이렇게 생긴 것이 참 저도 뭐 드물어요. 우리가 보면은 몽고인 같이 생기더라도 이렇게 정확, 정확하게 그린 것이 관치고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많이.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이거 보여가지고 참고사항으로 보라는 거죠. 이거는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이런 무늬 같은 거는 항상 있잖아요. 우리가 예를 들면은 그 관 같은 원청화 쪽으로 보면은 많이 있어요. 근데 특히 이 얼굴하고 요 사람을 또 이거, 이거는 사, 저기 뭐 동물을 사냥을 해가지고 어 말을 싣고 가는 거예요. 안고.
안고 가는 거고, 같이 이제 이 사람도 같이 워낙 큰 거니까 말 두 마리가 같이 안고 가는 것 같아요. 안고 가고 이 뭐야 여기는 무슨 머리인가 했는데 아무튼 간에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그 안고 가는 그림을 그렸고 그 생활상을 그린 거예요. 그때 사냥, 사냥도를 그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그 병사들하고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는 이제 우리가 보면 특유의 그 여기는 몽고 사람들 그 특유의 얼굴 형, 그, 그 말도 아주 고급 말, 그리고 여기는 사냥을 해가지고 아주 그냥 화살, 활도 좋고 아주 이, 이 인물 또한 내가 얘기했지만 아주 독특해서 갖고 나왔는데 한번 사이즈 한번 재주고, 요런 거를 우리 이런 청화 같은 거, 이런 관 같은 거는 우리 시청자분들 그냥 뭐, 뭐 귀국 산장도 많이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제가 한번 특이해서 높이가 한 이십팔 센티미터 돼요. 뚜껑은 없고, 어, 외면 길이가 구연부가 한 이십 점 오, 아주 상당히 발색도 좋고, 그러니까 약간 백화 현상이 있어요. 이게 예를 들면 출토 같은 느낌이 들고, 아, 예를 들면 백화 현상이라는 것은 약간의 이제 우리가 이제 이게 땅 쌌을 이제 내몽고 같은 데 같은 데는 이제 우리가 예를 들면 이제 모래 사막 같은 게 오래 있다 보니까 이게 묻고 백화 현상이라는 건 이제 그만큼 이제 이 청화가 코발트가 이런 약간의 이제 이제 백화 현상이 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건조하고, 그리고 이 바닥도 한번 보세요. 바닥도 보면 깨끗하죠. 보면 깨끗하고 아주 그냥 그 우리가 그 청화 그 코발트도 아주 저도 이 보면은 저는 뭐 다른 거는 못 봤어요. 근데 이게 이 그림이 독특해서 갖고 나왔는데 우리 시청자분들 한번 보셔가지고 이 그림이 완전 몽고인을 아주 다 그렸어요. 그리고 정확도가 있어요. 이 우리가 보면 이런 그림은 우리가 중국 같은데 그 원청 같은 거 박물관 같은 데 보면 다 있듯이 이것도 다 있듯이 모든 것이 있어가지고 갖고 나왔는 거 우리 시청자분들 안에도 보면은 항상 그 우리 상하 태첩을 했는데 우리가 그래요. 이 좋은 도자기는 아래 상하 태첩이 보이지 않게끔 해요. 일부러. 왜? 그래도 이제 보면은 이렇게 안에 상하 태첩 했는데 일부러 보이지 않게 뭐 지저분하게 않다 이거죠. 그러니까 지저분한 것은 요즘 현대자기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어, 상하 태첩이 위아래 했더라 물리더라도 어느 정도 매끄럽게 해준다 이거죠. 근데 너무 요즘 나무는 일부러 표시가 나게끔 그렇게 하는 게 많은데 그런 것도 한번 조심하시고, 이런 도자기 뭐 제 소견이지만은 거의 그 맞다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인물 또한이 이런 그림은 저도 못 봤어요. 보면은 이렇게 잘 그리고 인물 또한 너무 잘 그렸어요. 그리고 몽고인 같이 아주 이번에는 뭐 페르시안도 아니에요. 몽고인만 다 아주 다 그린 것 같아요. 몽고인만. 한족도 없어요. 한족도 거의 몽고인은 그 형태가 몽고인 출신들이 한족이라는 사람도 없는 것 같아요. 중국 사람이 거의 그 몽고 사람들만 다 넣은 것 같아요. 사냥도를 다 넣고 말을 타고, 이 병사도 또 몽고인 같이 생겼고, 그러니까 한족 사람 둥글둥실한 사람들이 없다 이거죠. 다 몽고인 같이 쉽게 해서 그런 식으로 생겨가지고 갖고 나왔는데, 아무튼 간에 우리 시청자분들 이런 관 한번 잘 보셔가지고, 아, 이런 것도 인물도 아닌데 특이하기 때문에 한번 갖고 나왔으니까 나중에 감상적으로 보셔가지고 나중에 공부적으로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러니까 이 도자기는 끝도 없다지만 어디 한 부분에 이런 도자기라도 어디 뭐 원청화 됐건 관이 됐건 간에 어디 균형성 있게 하나의 그 사냥도를 그리더라도 어느 게 그 끝과 끝이 처음부터 끝이 아주 진짜 어 끝날 때까지 정교하게 그리는 것은 어떤 도자기가 됐건 물품이 됐건 간에 그런 관심 있게 가지게 되면은 그런 게 좋은 거라고 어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여기 찍 저기도 찍 뭐 어디 군발을 못하고 그림도 어디, 어디 어색하게 그린다. 그런 것도 있겠지. 그런 거는 잘 보시면은 어딘가 모르게 그거는 전 그 화공이 많이 딸린 거예요, 솜씨가. 근데 이거는 어딘가 모르게 그 한 그 관에 돌아가면서 보면은 사냥하는 거하고 동물을 갖다가 싣고 다니면 둘이서 묶어가 무거우니까 말로 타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가 그 병사, 몽고 병사의 그 옷, 신발도 보세요. 신발 같은 것도 몽고 병사처럼 삐죽어요. 왜냐면 몽, 우리가 예를 들면은 어 중국 그 한족들 같은데 예를 들면 명나라하고 송나라고 하는 이 신발들은요 좀 특이해요. 또 둥실한데 이거는 꼭 버선처럼 삐죽삐죽한, 그러니까 약간 날카로운 느낌이 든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 보시면은 우리가 어 중국 같은데 예전에 이제 고서 같은데 아니면 그림 같은 거 우리 유튜브 인터넷 보더라도 그런 거 비교하면은 그 생활상을 그대로 보면은 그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아니면 요즘 건지를 우리 도자기한테도 그림에 그 표시가 나니까 그런 걸 잘 보시게 되면은 공부가 많이 될 거예요. 그럼 시청자분들 그렇게 하셔가지고 좋은 도자기는 따로 없어요. 내가 공부를 좀 해가지고 어딘가 보면 남들보다 나야 좋은 도자기를 자기가 갖는 거지, 절대로 그냥 어설프게 한다면 절대 도자기 없어요. 왜냐, 중국 도자기 한정이 돼 있어요. 우리나라. 왜? 더 이상 우리 이천 올림픽 이후로는 중국 도자기 들어온 적이 없어요. 왜? 들어와야 다 가짜들만 들어온 거예요. 왜냐면 전사, 필림, 신작. 왜? 시진핑이 들어오면 만에 그거를 만에 걸리게 되면은 무조건 그 감옥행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이후로 올림픽 이후로는 좋은 게 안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올림픽 전, 예를 이천십이 년 이전, 그러니까 이천 년 초하고 구십 년도에 좋은 게 많이 들어왔죠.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그렇게 하셔가지고 중국 도자기도 좋은 거는 이제 한계가 돼 있어요. 지금 뭐 우리가 방 같은 거는 뭐 좋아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그건 큰 나중에 의미가 없지만은 예전에 들은 것은 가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중국 도자기가 공, 뭐 소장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